송가인의 2024년 소득. 정말 충격적인가요? 2025년 새해 이벤트 비용 및 출연료 전격 공개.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송가인의 존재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2019년 미스트롯 우승 이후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세대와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녀의 경이로운 2024년 수익과 2025년 새해 맞이 이벤트 관련 비용과 출연료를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특히 그녀가 디지털 플랫폼에서 벌어들인 수익까지 상세히 다루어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성공의 비결을 더욱 깊게 탐구해봅니다. 2024년 송가인은 국내외 주요 도시에서 50회 이상의 콘서트를 개최하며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기록을 썼습니다. 그녀의 공연 출연료는 평균 3.000만 원에서 3.500만 원으로 단일 공연에서만 억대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 중소도시에서의 공연 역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공연 티켓은 매번 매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공연 수익만 약 20억 원을 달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금액은 굿즈 판매와 팬미팅에서 벌어들인 추가 수익을 포함하지 않은 금액입니다. 송가인의 콘서트에서는 팬들이 좋아하는 기념품이나 한정판 앨범이 꾸준히 팔려나가며 그녀의 브랜드 가치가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2024년은 송가인의 음원 및 음반 활동이 특히 돋보인 해였습니다. 그녀의 최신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멜론, 지니, 스포티파이 등의 음원 차트 상위권에 랭크되었으며 연간 앨범 판매량은 약 10만 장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약 15억 원의 음반 판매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역시 꾸준히 높은 수익을 올리는 주요 채널입니다. 국내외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2024년 음원 스트리밍 수익은 약 7억 원에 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해외 팬들을 겨냥해 추가적으로 영어 자막이나 번역이 포함된 콘텐츠가 제작되면서 글로벌 팬층의 성장이 두드러졌습니다. 송가인의 광고 모델 활동은 그녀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화장품, 전통주, 건강보조제 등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로 활동하며 계약당 약 5억 원에서 10억 원의 모델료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전통적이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는 다양한 브랜드가 그녀를 선호하게 만드는 주요 이유입니다. 2024년 동안 그녀는 총 8건 이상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약 60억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브랜드 행사에도 종종 초청되며 한 번의 행사 참여만으로 약 2.000만 원에서 5.000만 원을 벌어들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송가인은 2024년 동안 여러 차례 팬미팅과 사인회를 개최하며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한 팬미팅 티켓 가격은 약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로 수익은 약 3억 원에 달했습니다. 팬미팅 외에도 그녀는 VIP 팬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열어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송가인은 유튜브를 통해 또 다른 수익원을 개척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약 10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매달 조회수는 수백만 회를 기록합니다. 2024년 유튜브 광고 수익은 약 12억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단순히 조회수뿐만 아니라 스폰서, 콘텐츠와 협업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송가인은 라이브 공연 영상, 팬들과의 일상 브이로그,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며 팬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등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주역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곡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동남아시아, 북미 지역에서도 꾸준히 스트리밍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연간 약 5억 원 이상의 추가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팬 전용 플랫폼을 통해 팬들에게 독점 콘텐츠를 제공하며 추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팬들이 월 구독료를 지불하고 그녀의 독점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서비스는 매달 약 5.000만 원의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으며 이는 연간 약 6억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MSC 크루즈에서의 특별 콘서트. 2025년 1월 송가인은 새해를 맞아 특별 콘서트를 크루즈 선박 MSC 벨리시머에서 개최합니다. 이 이벤트는 1월 6일부터 12일까지 진행되며 일본과 대만의 여러 도시를 경유합니다. 팬들은 크루즈에서 송가인의 라이브 공연과 팬미팅, 사인회, 그리고 그녀와의 식사 이벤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의 총 비용은 약 5억 원으로 송가인의 열정과 팬들에 대한 헌신을 엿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2025년 새해 송가인은 주요 방송 프로그램에 다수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녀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약 2.000만 원에서 3.000만 원으로 추정되며 연말연시 방송 출연만으로 약 5억 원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여러 자선 행사를 통해 팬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예정이며 이러한 활동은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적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더불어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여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고 글로벌 팬층을 확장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2024년 그녀의 수익은 단순히 충격적이라는 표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송가인은 공연, 음반, 광고, 디지털 플랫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엄청난 수익을 올리며 트로트 가수로서는 전례 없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2025년에도 그녀는 팬들과 더 가까이에서 소통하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알릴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티스트를 넘어 한국 문화와 전통 음악의 대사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낼 새로운 기록과 도전이 기대됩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현대 한국 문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2024년 성공은 단지 억소리 나는 수입에만 그치지 않고 대중과 문화계에 미친 강력한 영향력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매진된 공연, 놀라운 음반 판매량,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폭발적인 인기로 송가인은 전통 음악이 현대 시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가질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송가인은 예술적 재능과 경영적 사고를 완벽히 결합한 현대적 아티스트의 표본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활동을 넘어 유튜브, 스포티파이, 팬 전용 플랫폼 등 다양한 디지털 채널을 활용하며 영향력을 넓혀갔습니다. 이로 인해 수익 증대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걸친 충성도 높은 팬 커뮤니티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송가인의 특별함은 멈추지 않는 헌신과 변화에 대한 유연성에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 무대에서부터 국제적인 이벤트까지 활동하며 트로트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현대 대중의 취향에 부합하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전통을 보존하면서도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현대 예술가의 이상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25년은 송가인에게 또 다른 도약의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SC 벨리시머 크루즈에서의 특별 콘서트, 대규모 방송 프로그램 출연, 그리고 다양한 자선 활동은 그녀가 단순히 가수를 넘어 팬들과 사회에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문화와 관광 분야에서 브랜드와 협력하는 프로젝트들은 국내외에서 그녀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킬 것입니다. 특히 팬 전용 플랫폼과 팬미팅을 통한 소통은 그녀의 전략적 움직임 중 하나로, 이는 그녀의 지속적인 인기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제공해 향후 더 큰 예술적 시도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문화의 중요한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개인의 업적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전통 트로트 음악이 현대 대중문화 속에서 어떻게 새롭게 자리 잡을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치열한 경쟁과 빠르게 변화하는 음악 시장에서 송가인은 재능, 노력, 그리고 전략적 사고로 새로운 정상에 도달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젊은 아티스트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는 동시에 한국 전통 음악의 미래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과 도전이 기대됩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